자, 일과 본문 중에, 자, 일과 본문 중에 첫 번째, 이렇게 첫 번째가 있는데, 자, 얘를 한번 봅시다. 자, beginning a new school year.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이 is야. is에 왜 밑줄이 있겠어? 자, beginning. 자, 여기가 시작이라는 주어로 시작하는 동명사가 주어가 된, 자, 이 친구는 to부정사로도 바꿀 수가 있어. To begin. To begin으로 바꿀 수 있고, 자, 새로운 학기를 시작하는 것이, 자, is 동사. 다음 뭐한데? stressful. 자, 스트레스를 받는데 스트레스가 쌓이나 봐. 자, 여기서 이 스트레스는, 아, stressful은 stressed. 자, 이렇게 ed가 붙은 경우 요것도 됩니다. 다음에 뭐 불안한, 걱정한 뭐 요 정도 단어 알면 상위권이야. 자, anxious. 자, 요게 요게 뜻이 불안한이야. 그러면 뭐 같은 단어로 동의어로 써도 무방하다. 다음 중요한 거는, 자, 여기 있는 get off to a good start. 자, 요거 숙어를 외워줘야 돼. 자, 이게 좋게 시작하다야. Get off to야. Get off to. Get off가 보통 배우 영어를 배운 친구들은 이제 내리다, 뭐 버스에서 내리다 이런 걸 외우는데 그게 아니라 how can we 이러면 어떻게 우리가 좋게 시작할 수 있을까? 지금 스트레스를 지금 새 학기가 시작할 때 받는데, 어쨌든 위에서 중요한 건 beginning 동명사가 주어거나 to부정사가 주어면 단수 동사 is를 쓴다. 요거 캐치하시고 get off to a good start 단어 외우시고, 자, 그랬더니 asked 물어봤대. 자, 이게 과거 동사지. 자, 뭘 물어봤냐면은 누구한테 물어봤냐면 라쿤한테 물어봤대. 근데 라쿤 구칠이래. 근데 얘가 누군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얘가 누군지. 그러면 여기 있는 that은, 자, 항상 일과에서 that은 관계대명사라고 생각을 해. 선생님, 도대체 관계대명사가 뭡니까? 필요 없고 관계대명사 무조건 왼쪽에 있는 놈을 가리켜. 안 가리키면 관계대명사가 아닌 거야. 그때 가서 알려줄게. 자, 그럼 이 라쿤 구칠이라는 게 그럼 그대로 해석 넣어서 하면 돼. is, 이다. 뭐가 이, 뭐래? 어, popular webtoon artist. 아, 인기 있는 웹툰 작가야? 아, 근데 왜 물어봤어? 아이디어를 위해서 지금 물어봤대. 무슨 아이디어? 스트레스 받는데 어떻게 시- 좋게 시작할까? 이렇게 물어봤다는 얘기야. 라쿤 구칠한테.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이다. 자, 라쿤 구칠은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that은 사람이면, 앞에가 사람이면 who로도 바꿔 쓸 수 있다.
다음, 자, let's think about things. 자, 여기서 또 that이 나와. that을 보면 뭐라고? 관계대명사로. 앞에 가, 앞에를 가리키면 things가 있어. 자, things 뜻 외우라 그랬어. 자, 것들이야, 것들. 자, 물건들 뭐 이런 거 것들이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자, 뭘 것들이냐? 자, 일단 어려워서, 자, to부정사 해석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to change, to change. 어려워. to부정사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뭐 하기에라는 거 알아둬야 돼. 이게 어려워. 부사적 용법이야. 부사적 용법인데, 부사적 용법이야, to부정사에. 그래서 자, 이 or를 기준으로 are hard to change, 바꾸기에 hard 어렵고 바꾸기에 easy 쉽다. 그게 뭐야? 쉬운 것들을 한번 알아보지. 그래서 바꾸기에 먼저 things, 다시 것들인데 이 that이 누굴 가리켜? things를 가리켜. 관계대명사. 그러면 얘네들도 앞에가 지금 things라는 놈들이, 자, things가 지금 사물이잖아. 그러면 관계대명사를 that 대신에 뭘로 바꿔? which로도 된다. 요거 기억하시고 that 대신에 which도 된다. 자, 요걸 기억하시고 다음, 자, 바꾸기에 지금 to change, 바꾸기에 지금 되게 어려운 것들인데, 자, 여기서 당연히 are in you, things니까 복수지. 복수명사니까 복수동사. 위에도 마찬가지야. are in you 복수지. 복수명사니까 요거 기억하시고 바꾸기 어려운 게 세 가지래. 그게 뭐래? 더러운 너의 방, 너의 가족, 다음에 선생님이 기록해둔 너의 이름. 이게 바꾸기 어렵대. 자, 계속 보시면, 자, 먼저 중요한, 자, 여기서 clean it up 있어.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your messy room이야. 더러운 방이야, 너의. 근데 너는 그것을 청소를 한대. Clean it up. 자, 시험은 어떻게 나오냐? Clean it up이 아니라 clean up it이 나와. 그럼 얘는 틀린 거야. 오케이? Clean up it 안 돼. Clean it up. 요거 기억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자, 새로운, 자, stuff 기억해야지. 얘는 물건이란 뜻이지. 새로운 물건을 또 글로 갖고 온대. 그럼 여기서 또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방이지. 다음, 그리고 그것은 또 얘도 방이지. it이 세 개가 가리키는 게 더러운 방이다. 요것도 기억을 하시고, 자, 그것은 자, soon 뜻이 뭐야? 곧 messy 더럽게 된대. 자, 그래서 get 이 동사인데 주어가 누구야? it이란 말이야. 그럼 get에 뭘 붙여? s를 붙여야지. 그래서 B가 틀렸다. 이십일 번은 일단 B가 틀렸다는 거 알아두시고, 다음에 여기서 get이 쓰인 뜻이, 자, 요거는 좀 이제 좀 어려운 얘기인데, 자, get은 지금 쓰인 뜻이 무엇이냐? 자, 비동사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비동사. 그래서 여기를 is로 써도 무방하다. is를 써도 되다의 뜻으로 쓰인 거예요. get이 되다. 이 형식의 되다로 쓰인 겁니다. 자, 그러나 걱정하지 말라. 저기 넘어가고, 다음 중요한 거, 또 중요한 거, 저기는 much가 중요합니다. 자, 먼저, 자, clean이 뜻이 뭐야? 깨끗하냐. 그러면 이알이 붙었어. 그럼 뭐야? 더 깨끗하냐. 근데 또 강조를 하고 싶은 거야. 훨씬이라고. 자, 그래서 이 much가 훨씬이라고 뜻이 쓰인 거고, 자, 이런 clean에 이알을 붙은 애들을, clean에 이알을 붙은 애들을 뭐라고 불러? 중일 때 배웁니다. 비교급이라고 불러. 자, 이놈의 비교급을 강조하고 싶어. 그때 이 much를 씁니다. 강조를 하고 싶을 때. 근데 강조할 때 이놈의 much 있지? 강조할 때 이놈의 much는 바꿔 쓸 수 있는 애들이 있어. 자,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 자, 얘는 much 대신에 쓸 수 있는 거야. 외워야 돼. 자, much는 당연히 바꿀 수 있고, much, 자, still, even, far, a lot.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다섯 개를 다 외우려면 much, still, even, far, a lot. 자, 요런 식으로 외우시면 이게 다 뜻이 뭐다? 훨씬이라는 뜻이다. 자, 알아두시고 다음 이제 너의 가족. 아우, 여기도 되게 중요해. 여기 뭐가 중요하냐? 자, 일단 there is, there are야. There is는 동사가 여기 쓰면 주어가 앞에 there이 아니라 아니라 뒤에 someone 얘가 주어야. There is는 항상 동사가 뒤에 주어가 있어. 자, always 얘는 뜻이 뭐야? 항상이란 뜻이지. 항상. 자, 항상. 자, someone 누군가가 있대. 어디에? 너의 가족 중에 누군가가 있대. 이 누군가가 누구냐면 어려워. 자, that을 봐야 돼. That. 자, 관계대명사 이 that을 보시고, 관계대명사는 누굴 가리킨다고? 앞을 가리킨다고. 근데 그 앞이 누구냐? 리을 앞에 family 가족이 아니라 누굴 가리키냐면 바로 someone을 가리킵니다. 바로 someone을 가리켜. Someone. 그럼 someone은 무슨 동사 썼어? 단수 동사 썼지. 주어가 someone이면. 그지? 그러면 여기 있는 drive도 s가 붙어야 되는 거야. 왜? Someone이 삼 인칭 단수니까. 그래서 drive는 뜻이 뭐냐면 make랑 같은 뜻이야. 만들다. 그래서 너를, 목적어를 crazy 미친대. 미치게만 미친 게 누구야? 너지. 그러니까 목적격 보어. 너를 미치게 만드는 가족 중에 누군가가 항상 있대. 다음 그럼 이 that도 또 관계대명사네. 리을도. 자, 미음. that을 보니까 앞에 가리키는 게 뭐가 있어? 없어요. remember 뜻은 뭐야? 기억하다야. 그지? 자, 이렇게 어려워. 자, 일반 동사라고 있어. 그지? 일반 동사 뒤에 이렇게 that이 나와. 근데 일반 동사 뒤에 that에 또 주어 동사가 나와. 그러면 이때 that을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일반 동사 뒤에 이 that이 접속사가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He or she 주어, is 동사. 아, 접속사네. 자, 이렇게 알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have to. 뜻이 뭐라고 했어? 이게 have to가 외워야 돼. 해야 한다. should랑 같은 뜻. 다음 또 중요한 거. 자, care for야. care for가 뭐야? 돌보다란 뜻이야. 근데 여기서 또 헷갈리는 게 있어. 돌보다가 care가 들어가는 게 또 하나 더 있어. take care of. 자, 요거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다음 마지막 바꿀 수 없는 게 너의 선생님의 리스트에 있는 너의 이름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일단 내가 말했지. if. 자, if가 나옵니다. 그럼 if는 항상 will을 못 쓴다. 어이구. 자, will을 못 쓴다. will 안 돼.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 if you will 이렇게 나와버리면 절대 틀린 문장이다. 기억하시고 if you are late이래. 자, late 늦었대. 자, 만약에 늦는데 또는 자, do not have, behave 행, 바르게 행동하지 않는데 그럼 너의 선생님은 너의 이름을 올려놓는 거래. 그의 목록에. 자, 뭐 이거는 뭐 괜찮은 것 같고. 자, 뒤에 easily. 자, 쉽게라는 뜻이지. 부사는 누구 꾸며? 동사 꾸밉니다. change. 그래서 쉽게 바뀔 수 없다. 목록이 쉽게 바꿀 수 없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어려운 거 이제, 이제 상위권 학생들은 자, 여기는 are late를 보시면 are late를 자, 이게 늦는다는 표현이잖아. 이 늦는다는 표현이 어, not on time이라고 있어. 자, 여기서 on time은 정시에란 뜻이야. 정각에 정시에 제 시간에 간다는 얘기지. 근데 어, not이니까 제 시간에 못 간다는 얘기지. 따라서 if you are late이랑 같은 뜻이야.